코로나 로그인해서 가능했다고? 아니 제가 몸이요 코로나 첫 번째 걸렸을 때 것처럼 거의 아팠어요. 제가 코로나, 코로나 세 번 걸렸거든요. 코로나 첫 번째 걸렸을 때 진짜 죽을 것 같이 아팠거든요. 근데 두 번째는 별반응 없었는데 세 번째도 첫 번째 급이랑 거의 비슷하게 막 한 거예요. 목소리 목도 막 안 되고 막 뭐 안 되고 온 증상이 다 온 거예요. 근데 다리까지 그렇게 다쳤잖아요.
덮어 구름님 별풍선 서른아홉 개 감사합니다. 안 가냐?
땡! 끝난 줄 알았지? 그래갖고요. 내가 그래갖고 내가 그때 멘탈도 안 좋고 계속 여러분들한테 방송적으로도 막 멘탈이 안 좋아갖고 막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몸도 계속 아파갖고 막 방송하면 방송 뭐 하나만 하고 나면 내가 지쳐갖고 막 뭘 못하겠어갖고 막 내, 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어해갖고 내가 근데 집에서 방송 코로나 걸리고 다리 부목하고 코로나 걸려서 방송 뛰면은 내가 우울하게 멘탈 나가고 우울한 방송할 것 같으니까 낳자마자 야방으로 방송 짠 하고 나타나서 열심히 하려고 내가 코로나 걸려갖고 몸이 막 맨날 아프고 막 오한 들고 막 뭐하고 뭐하고 하는데 내가 코로나 검사를 매일 밤마다 했어. 매일 밤마다. 그래갖고 내가 코로나 검사 한 줄 뜨자마자 바로 야방으로 나왔잖아요. 아. 튀니지 자냐 뭐가 미안하냐고 장애 난 생겼다. 와, 내가 어이가 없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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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몸 좀 완전하게 회복하고 오지 그랬냐. 더 쉬지. 이럴 때 이럴 때 쉬어야지. 너 몸이 계속 아프지 않냐. 나한테 내가 오면은 그렇게 해놓고 좀 쉬다 오라고 그래놓고 와, 이제는 시간 지나니까 지나간 거 이렇게 말한다 이거죠? 나 이제 말 안.
거 다 힘들어. 나한테 이제 뭐 쉬라, 뭐 이 몸 좀 그거 해라.
버퍼 구름님 별풍선 서른아홉 개 감사합니다. 안 가냐? 버퍼 임직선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주먹 다시 해줘요 키키키우.